여러분은 만약 행운을 마음껏 가질 수 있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행운은 노력 없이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역사 속 위대한 발명가와 기업가는 예외 없이 목표를 향해 준비된 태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즉, 준비된 마음가짐과 기회가 만날 때 운과 행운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오늘은 여러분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운이 좋아지는 말버릇 스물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말버릇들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는 말을 마치 명령처럼 받아들여 그 증거를 주변에서 적극적으로 찾도록 프로그래밍됩니다. 실제로 우리 뇌 속 망상활성 지알에이에스는 매 순간 수많은 정보 중 친숙하고 관심 있는 것만 받아들이고 나머지를 걸러내는데, 반복해서 긍정적인 말을 하면 뇌는 그 말을 지지하는 정보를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스물 가지 말버릇을 일 위부터 순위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운이 좋아지는 실질적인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일에서 오 위는 자기 정체성 영역입니다. 나를 긍정적으로 정의하는 말들이었죠. 일. 나는 운이 참 좋아. 운이 좋다고 선언하세요. 뇌는 친숙한 정보를 먼저 감지하는 성질이 있으므로 스스로 나는 운이 좋아라는 말을 자주 하면 뇌는 이를 뒷받침할 이유와 증거를 찾아냅니다. 작지만 행운으로 느껴졌던 일들도 놓치지 않고 포착하게 되죠. 이는 뇌가 긍정적 명령어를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도 나는 운이 참 좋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라고 아침마다 외쳐보세요. 이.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어. 에밀 쿠에의 유명한 자기암시 문구입니다. 이 말을 반복하면 뇌는 성장하는 나의 모습을 증명하려 노력합니다. 작은 진전이라도 실제로 찾아내고 자각하게 되죠. 이는 우리의 무의식에 성장 마인드를 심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매일 조금씩 더 나아진다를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보세요. 삼. 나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어. 자신을 받을 만한 그릇으로 여기는 말입니다. 우리는 좋은 기회가 와도 스스로에게 문턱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말을 하면 뇌가 내가 받아도 된다는 신호를 받아들여 망설임 없이 기회에 손을 댈 자신감을 줍니다. 자기 효능감이 높아져 주저함 없이 기회를 붙잡게 됩니다. 사. 내 선택은 언제나 옳아. 자신의 선택을 신뢰하는 말입니다. 사람은 결정을 내릴 때 후회와 두려움을 느끼기 쉽지만 스스로를 믿으면 실수도 성장의 밑거름으로 받아들입니다.
이 말을 되뇌면 실수를 두려워하기보다 결과를 배우려는 자세가 생깁니다. 작은 실패도 미래의 성공에 이바지할 기회로 보게 됩니다. 오. 나는 결국 해내고 말 거야. 결심과 확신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단순한 희망을 넘어서 반드시 이루겠다는 확신을 언어화하면 뇌와 마음이 자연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실행력과 인내심이 높아져 어려운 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갈 힘이 생깁니다. 다음 육 위부터는 위기 상황에서 쓰면 좋은 말버릇입니다. 육. 오히려 좋아. 예상치 못한 악재가 왔을 때 활용합니다. 손해를 봤을 때 에이, 어차피 좋은 일이 일어날 기회야 하고 받아들이는 reframing, 재구성 주문입니다. 부정적인 상황을 전화위복으로 바꾸는 힘이 있죠. 부정적인 사건조차도 긍정의 틀로 바라보면 놀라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칠. 이 정도라 다행이다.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지 말고 지금 상황에 감사하는 말입니다. 일이 잘못되었을 때 아무 일 안 난 것만 해도 다행이라는 생각으로 현재의 가능성에 집중하면 심리적 부담이 줄어듭니다. 회복 탄력성이 높아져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칠. 이 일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까? 실패나 실수 앞에서 내뱉는 말입니다. 문제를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학습의 기회로 전환합니다. 나에게 이 경험이 무슨 교훈을 주지? 라고 질문하면 뇌가 부정적 감정보다 해결책과 배울 거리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구. 재미있네, 흥미로운데? 곤란한 상황을 마치 게임이나 퀘스트처럼 받아들이는 말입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상황도 괜찮아, 뭔가 재미있는 일이겠지라고 인식하면 긴장이 풀리면서 창의적으로 상황을 해결하려는 여유가 생깁니다. 일상의 문제를 호기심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표현입니다. 십. 이 또한 지나갈 거야. 힘든 순간에 쓰는 메타인지 언어입니다. 고난이 영원하지 않음을 상기시키면 현재의 고통에 과몰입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휩싸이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힘을 줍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변하니까 지금의 어려움을 받아들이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육에서 십 위는 회복 탄력성 영역의 말버릇이었습니다. 어려움을 긍정적으로 전환하는 표현들이었죠. 다음은 사람과 관계를 강화하는 말버릇입니다. 십일. 덕분입니다. 성과를 남 탓이 아닌 상대 덕분이라고 돌리는 겸손의 말입니다.
타인이 도와주거나 격려해 주었을 때 내 덕분에 고마워라며 돌려주면 상대는 아군이 됩니다. 의도적으로 공을 돌려주면 겸손함을 느낀 상대가 우리에게 더욱 호의를 갖게 됩니다. 십이. 당신을 믿습니다. 상대의 가능성을 믿는 말을 건네세요. 심리학의 피그말리온 효과에 따르면 타인이 우리를 믿고 기대해주면 실제로 기대만큼 행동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라면 잘할 수 있어라고 하면 상대는 그 믿음에 부응하려 노력하며 더 나은 결과를 냅니다. 십삼. 감사합니다. 구체적으로 평범한 감사 인사에 작은 공식을 더해보세요. 예를 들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처럼 구체적인 행동을 언급하면 진정성이 배가 됩니다. 구체적 감사를 들은 사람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고 서로 간의 신뢰와 애정이 깊어집니다. 진심 어린 감사는 인간관계의 윤활제 역할을 합니다. 십사. 역시 대단해. 멋져. 감탄사. 사소한 일이라도 상대의 장점을 칭찬하는 말입니다. 작은 성취나 재능을 눈여겨봐서 역시 당신은 대단해 라고 인정해주면 상대는 아, 내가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 라며 마음의 문을 엽니다. 칭찬은 상대의 자신감을 높이고 우리에게도 좋은 인상을 심어줍니다. 십오. 도울 일이 있을까요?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말입니다. 인간관계에서 호혜성의 법칙에 따라 우리가 베풀면 그 호의가 나중에 크게 돌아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면 상대는 고마움을 느끼고 다음에는 우리를 도울 기회를 찾게 됩니다. 십일에서 십오 위는 관계 형성 영역의 말버릇입니다. 덕분에 상대의 마음을 얻고 주변에 훌륭한 귀인을 끌어당기죠. 마지막으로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말버릇입니다. 십육. 오늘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아침에 이 말을 꼭 해보세요. 그날 하루 중 좋은 일이나 기회를 더 자주 인지하고 경험하게 됩니다. 뇌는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정보에 더욱 예민해지므로 긍정적 기대를 말해놓으면 실제로 행운을 더 자주 포착하게 됩니다. 십칠. 다 잘 풀리고 있어. 과정이 어려워도 큰 흐름에서는 성공 중이라는 믿음을 언어화하세요. 현재의 고비가 전체 방향을 바꾸지 못한다는 믿음은 불안감을 줄이고 계속 움직이게 합니다. 마치 위쪽 고비를 넘는 중이라고 반복해 말하면 뇌는 긍정적으로 해석해 동기부여가 됩니다. 십팔. 설렌다, 기대된다. 두렵거나 긴장되는 감정을 의도적으로 설렘으로 바꾸는 말입니다.
흥미와 두려움은 뇌에서 비슷한 생리 반응을 일으키지만 마음은 흥미진진함으로 받아들입니다. 같은 상황도 설레는 도전이다 라고 인식하면 긴장은 오히려 동기부여가 됩니다. 십구. 벌써 이루어진 기분이야. 목표나 꿈이 이미 이루어진 듯 상상하며 느끼는 말입니다. 머릿속으로 성취감을 미리 경험하면 실제 행동까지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뇌는 이미 일어난 일로 착각해 행동 양식을 조정하기 때문에 잠재의식을 자극할 때 쓰면 좋습니다. 이십. 힘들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방법을 찾을 거야. 부정적 상황 뒤에 긍정적 목표를 붙이는 문장 전환어입니다. 영어의 nevertheless 같은 효과로 뭐뭐라서 힘들다 뒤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뭇을 하겠다를 붙여 말해보세요. 부정 뒤 긍정을 예고하면 뇌는 해결책을 찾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난관도 결국에는 방법이 있다는 전제 아래 자신의 행동력을 북돋아줍니다. 지금까지 운을 부르는 스물 가지 말버릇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말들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우리의 뇌를 긍정적으로 프로그래밍하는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와닿는 말버릇은 무엇인가요? 중요한 것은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습관화하는 겁니다. 이제 말버릇을 실천에 옮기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삼 분 확언. 눈 뜨자마자 일 번 나는 운이 참 좋아와 십육 번 오늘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를 소리내어 반복하세요. 뇌가 잠에서 깰 때 긍정 에너지를 채우는 시간입니다. 오히려 좋아 게임. 하루에 한 번 뜻밖의 불편한 상황, 버스 놓침, 비 맞음 등이 생기면 즉시 오히려 좋아 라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생길 수 있는 긍정적인 면 예로 늦지 않고 한숨 돌리게 됨 등을 찾아봅니다. 이렇게 하면 나쁜 일마저도 전환의 기회로 바뀝니다. 감사일기 쓰기. 잠들기 전 오늘 하루 동안 십일 번 덕분입니다와 십삼 번 감사합니다를 말할 수 있었던 순간 세 가지를 떠올려 일기장에 적어보세요. 구체적으로 기록할수록 감사의 감정이 깊어집니다. 이 스물 가지 말버릇은 아무것도 들이지 않고 투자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오늘 배운 표현들을 하루에 하나씩 입에 붙여 말해보세요. 여러분의 뇌와 일상이 점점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글을 다 쓰고 나니까 마음 한쪽이 조용히 뜨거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운이 좋아지는 말버릇을 이야기로 풀어보자 하고 시작했는데 쓰면 쓸수록 이건 어느 한 사람을 넘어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상처와 희망에 대한 말 같았어요. 나는 운이 참 좋은 사람이야. 이 말이 처음엔 참 낯설고 공허하게 느껴지는데 끝까지 따라가다 보면 결국 그 말을 진심으로 말할 수 있게 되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어쩌면 우리는 늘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했고 살아온 시간보다 못한 것, 잃어버린 것에 더 집중하며 자기 자신을 제일 마지막 순위에 놓고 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이 한 문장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가슴 한쪽이 묵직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말들은 기적 같은 큰 사건이 일어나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말 한 줄, 아주 소박한 다짐 하나가 어떻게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우게 되는지 읽는 분들마다 마음에 꽂히는 문장은 다 다르겠지만 딱 한 문장만이라도 나도 오늘부터 이 말을 나에게 건네봐야겠다 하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 순간부터 그분의 인생에도 조용한 반전이 시작될 거라고 믿고 싶어요. 사실 저도 제게 수없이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나도 아직 괜찮은 사람이다. 이 또한 지나갈 거야. 그리고 나는 결국 해내고 말 거야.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든지 간에 오늘만큼은 스스로를 조금 더 다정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말은 멀리 있는 거창한 주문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나에게 건네는 한 줄의 문장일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으로서 조용히 이렇게 적어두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를 여기까지 함께 들어준 여러분도 분명히 운이 참 좋은 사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말버릇들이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행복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